안녕하세요. 자, 아이사랑TV 김관장입니다. 자, 줄넘기 특강. 지난번에 거꾸로 풀어뛰기 배웠었죠? 거꾸로 풀어뛰기. 제가 가르쳐준 대로 연습했으면 금방 했을 겁니다. 굉장히 쉽게 가르쳐줬었죠? 거꾸로 풀어뛰기로. 자, 거꾸로 풀어뛰기. 자, 그거 다음에 오늘은 뭘 배울 거냐면 옆떨처 앞으로 뛰기라는 걸 배울 겁니다. 옆떨처 앞으로 뛰기. 자, 옆떨처 앞으로 뛰기가 뭐냐? 하나는 옆떨치기, 그 다음 앞으로 뛰기. 하나는 옆떨치기, 그 다음 앞으로 뛰기. 보기만 해도 쉽죠? 굉장히 간단합니다. 이거는 저번에 제 줄넘기 특강을 쭉 봐왔으면은 그냥 해요. 그냥. 왜? 옆떨치기 한 다음에 앞으로 넘고, 옆떨치기 한 다음에 앞으로 넘는 동작입니다. 자, 근데 이거를 왜 배워야 되냐? 속도가 천천히 할 때는 상당히 쉽습니다. 근데 이거를 연속으로 할 때는 박자가 조금 빨라집니다. 보세요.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덟. 보시면 뭔가 좀 다르죠? 연습할 때는 한번 치고 넘을 때만 점프하면 되는데, 자, 근데 실질적으로 할 때는 여기 치면서 넘어야 돼요. 그 차이가 좀 있습니다. 그래서 빈 땅에 옆떨치기 할 때도 뛰어야 된다는 거, 그거 때문에 요거를 연습을 해야 되는 겁니다. 자, 연습 한번 알려드릴게요. 일단 손부터 대야겠죠. 옆떨치기 한 다음에 앞으로 넘고, 옆떨치기 한 다음에 넘고, 이게 끝입니다. 그럼 어떻게 하냐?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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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그래서 옆떨치기 할 때도 점프, 그냥도 점프. 그거는 그냥 하다 보면 돼요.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는 조금 연습을 해야 됩니다. 박자감을 맞추기 위해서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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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를 먼저 시키고요. 그 다음에 옆떨치고 넘고, 옆떨치고 넘고, 옆떨치고 넘고, 옆떨치고 넘고. 자, 역시 연습은 2도야. 조금 더 천천히 하면은 옆떨치고 넘고, 옆떨치고 넘고. 그렇죠. 연습은 언제나 2도약으로 하면은 금방금방 쉽게 됩니다. 자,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빠른 동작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옆떨치고 넘고, 옆떨치고 넘고, 옆떨치고 넘고, 옆떨치고 넘고. 자, 저번에 말씀드렸었는데 모아뛰기랑 옆떨치기랑 옆떨쳐 앞으로만 할 줄 알면 영화에서 나왔던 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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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 로키에서 나왔던 동작을 할 수 있어요. 뭐가 있었냐면은 여기서 이렇게 있죠. 엄마 뛰다가 옆떨치고 옆떨치고 빵, 빵, 옆떨치고 옆떨치고 빵, 빵, 옆떨치고 빵, 옆떨치고 빵, 옆떨치고 옆떨치고 빵, 빵. 이런 동작이 나왔죠. 이게 굉장히 간단하게 옆떨치고 그 다음 옆떨쳐 앞으로 뛰고 그 다음 모아뛰기, 그 다음 번갈아 뛰기, 요것만으로도 이렇게 멋있고 잘하는 동작을 만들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옆떨쳐 앞으로는 기술 줄넘기의 기초 중에 기초고요. 거꾸로 앞으로 뛰기보다 어떻게 보면 더 쉬운 동작이에요. 자, 그래서 이 동영상을 보고 아이들과 함께 연습하면서 아이들 줄넘기 실력이 좀 많이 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